자, 어떻게 보면 처음과 끝을 우리 김종수 씨 때문에 많은 일들이 벌어진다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 우리 국회 아버지 근태 역을 맡으셨는데 근태 어떤 인물입니까?
IMF로 이제 하던 사업이 이제 어려운 지경에 이르고 이 사회에 이제 한국의 환멸을 느껴서 기회의 땅이라는 이제 미국을 가기 위해서 경유지로 아는 인맥을 끌어모아서 아는 이제 박병장을 선택해서 콜롬비아를 가게 되죠. 근데 거기서 이제 적응과 이제 뿌리 내리는 거에 실패하고 약간 무너져가면서 우리 중기를 좀 힘들게 하는, 네. 그래서 좀 어려운 지경에 빠뜨리는.
그렇죠. 이 원치 않는 상황 속에서 무너져가는 그런 내밀한 연기를 김종수 씨가 또 보여주셨을 텐데 이번에 부자지간으로 송중기 씨가 아들입니다.
네.
처음에 얘기를 들었을 때 어떠셨나요?
그렇죠. 권해효 씨랑은 이제 아들이 될 수 없죠.
<laughs> 네, 저기 예, 죄송한데 본인 이야기만 좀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왜 그걸?
예, 예.
아니 약간 자부심이 있었어요.
<laughs> 아, 그렇죠.
네.
엄마가 되게 미인.
외탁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 예, 예.
외탁. 예.
지금 뭐 의견이 분분한데요.
네. 네, 중기 배우랑 이제 화란에서도 또 이제 합을 맞췄고 또 이제 먼 이국 땅에서 또 이제 부자지간으로 만났는데 사실은 그 역에 대한 동기에 대한 것들에 대한 갈망이 되게 컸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도 이제 뭐 이렇게 방에 와서 질문도 많이 하고 같이 대화도 많이 나누면서 아, 참 이 드라마가 참 든든하게 가겠구나 하는 좀 그런 느낌이 있는 아주 든든한 후배죠. 네.
아니 그리고 지금 양 끝에서 두 분이 아주 든든하게, 아니 기자님들 느껴지세요? 약간 진짜 닮으셨어요.
네, 송중기 배우 팬분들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농담으로 저렇게 말씀하시는 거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저한테 아버지는 이 영화에서 진짜 제 엄청난 motivation인 네, 저한테는 굉장히 큰 존재감인데 종수 선배님하고 초반에 종수 선배님하고 보고타에서 촬영을 같이 시작했어요. 그랬는데 개인적으로 아버지라는 존재에 대한 개인적인 얘기도 너무 많이 하고 선배님하고 막 여러 가지 얘기를 깊게 진하게 나누면서 좀 더 그 제 motivation을 제가 찾을 수 있게 해주신, 아 뭔가 선배님이 계시면은 중기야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형이 다 받아줄게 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항상 서 계셔 주셔가지고 저한테는 엄청나게 든든했던, 예. 괜히 쑥스러우셔가지고, 예.
맞아요. 지금 진짜
계속 몇 년째 해효 형님이랑 라이벌 관계를 만드시려고.
<laughs> 라이벌 구도를 스스로 형성하고 계시는데, 예.
예.